안녕하세요, 신화트럭 정영훈입니다. 기아 봉고쓰리 전동 윙바디 차량을 한 대 가지고 왔습니다. 차량은 지금 평택에 거주하신 사장님이 계셨는데 약 한 달간 차량과 넘버를 매도하는 시점에서 delay가 됐어요. delay 된 이유가 바빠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너무 바빠서 언제 오냐 언제 오시냐 해서 사장님 직접 오신다라는 거 평택시청에 인허가 넣을 때 방문해서 직접 사장님과 만나게 돼서 저희가 매입을 해왔습니다. 이 사장님은 칠 개월간 영업용 남바를 달고 운행을 하시다가 지병이 있으셔서 수술을 하게 된 상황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게 된 사연이세요. 굉장히 유쾌하시고 이야기도 나눠보고 좀 영상을 담아보려고 했는데 아직 쑥스럽다 하셔서 어, 영상은 담지를 못했습니다. 십팔 년식 기아 봉고쓰리 원바디 일 톤 전동 윙바디 차량이고요. 영업용 넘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퍼를 추가적으로 장착을 해주셨고요. 에어 스포일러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안전과 직결되는 타이어 tread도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, 밑에 보시면 휠 보이시나요? 요게 또 휠이 젊은 친구들 말의 간지, 간지죠. 열도 배출해주고 요 비용도 한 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 정도 들어가는 간지템입니다. <laughs> 보시면은 이제 그냥 일반 윙바디와는 조금 다르죠. 원바디의 윙바디 차량들이 가장 장점이 뭐냐? 편하다. 이거만큼 편한 게 어디 있어요. 수작업도 안 해도 되고 지게차들이 올려줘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장점이 충분한 차량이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네요. 뒷 타이어 tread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마모도도 거의 없이 깨끗합니다. 탑 내부 보시면 탑 높이는 약 한 일 미터 팔십 정도가 나오고요. 길이 여기까지 한 이 미터 팔십, 폭은 한 일 미터 육십 정도, 육십오 정도가 나오네요. 발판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사장님이 용도에 맞게 쓰시라고 남겨주셨습니다. 광택 등을 거쳐서 지금 데칼 스티커 부분들이 없는데 이제 일을 배정을 받아서 하는 업무들, 사업소를 사장님이 직접 필요하신다 하시는 분에 이렇게 또 회사를 안내를 해주신다고 하세요. 그것도 큰 장점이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고 싶습니다. 한번 실내 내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차량은 킹캡 차량이고요. 이게 적재함 유리가 보이시죠? 좀 공간이 여유 있는 킹캡 차량입니다. 항상 확인하는 사고 유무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십팔 년 각자 모델입니다. 뒤쪽에 보시면 up이랑 다운, 전동식 그 윙바디다 보니 제가 왼쪽 운전석 쪽 한번 열어볼게요. 전동 윙바디도 굉장히 작동이 잘 돼요. 차들이 너무 수하게 주차가 많이 돼 있다 보니까 다 올리지는 못하는데 윙은 끝까지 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닫힌 버튼도 이렇게 이렇게 잘 되죠? 실내 한번 볼게요. 육안으로 보시기에 뭐 스티커 제거도 하지 않고 굉장히 깨끗해요. 실내 담배를 또 태우시지 않으시는 분이어서 향기도 나고 깔끔하시더라고요, 사장님이. 또 야구를 좋아하시나 봐요. 야구복을 입고 계시는데 네, 멋있으시더라고요. 보시면 키로수는 지금 이만 육천칠백삼십팔 킬로미터를 운행하셨고, 거의 안 타셨습니다.
안, 안 탔는데요?
에어컨이라든지 다 저희가 항상 확인을 하죠. 잘 나옵니다. 내비게이션, 블랙박스는 따로 없고 후방 카메라 보이시나요? 상시로 이렇게 삼 채널이에요.
아, 나오네요.
옆에 백미러 쪽에도 보이시면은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가 배치되어 있고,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.
와,
사장님이 워낙 깔끔하게 차량을 쓰시고 거의 타시지 않으신 차량이어서 차량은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.
진짜.
원바디 차량 흔하지 않은 남바가 붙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이야기 좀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차량은 십팔 년식 기아 봉고쓰리 일 톤 원바디 전동 윙바디 차량이고요. 영업용 남바가 장착이 되었습니다. 당연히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, 성능 점검에도 깨끗하게 다 받아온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굉장히 괜찮은 차량이라고 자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신화트럭 정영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.